아, 여기 있구나.
햇님 씨 너무 쳐다보지 마세요.
아, 근데 진짜 우와.
햇님 씨 곁눈질로 보세요. 나래 씨 곁눈질로 보세요.
곁눈질로.
와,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네.
뭐야.
돼지 파막창이.
대우막창보다 맛있어요.
올해 꼭 가봐야 할지.
아무도 안 왔으면 좋겠어요. 나만 가는 식당.
너무 예쁘게 파가 막창 사이에 꽂혀 있어서
정말 질리지 않게 먹을 수 있는 막창집.
어머, 저 껍데기.
뭐야, 저 껍데기
같은데?
야, 껍데기가 엄청 두껍네.
저 껍데기야? 삼겹살처럼 생겼어.
엄청 쫄깃쫄깃하고 달고 맛있었어요. 사르르 녹아요. 입에서 녹는.
부드러우면서 되게 쫄깃하고 되게 고소했어요. 먹었을 때도 입안에서 육즙이 터졌어요.
어, 냄새라도 한번 다시 맡아보고 싶다. 어우, 그냥 입이 바짝바짝 그냥.
아, 쉽지 않네, 쉽지 않아. 내가 봤을 때 9시 넘어서 들어갈 것 같아.
제가 보기에는 오늘 그냥 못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아직은 없는데 짧게 먹고 간 적은 있죠.
아직은 없죠. 네. 그렇죠.
짧게.
영업시간이 있으니까.
아니, 오랜만에 예능이라서 한껏 멋부리고 나왔더니.
아, 멋은 정확하게 부르셨어요.
신발도 무지하게 불편하거든요. 지금 종아리가 오늘 하루 종일 빡 서 있다고요.
아니, 저희도 지금
지금 종아리 알이 하루 종일 빡 서 있다고요, 제가.
얘기를 미리 해줬어야지 계획을 세우죠. 지금 계획 많이 틀어진단 말이에요, 지금. 그리고 뭐야? 이제 거의 다 들어간다.
다 들어가시네?
아이고, 많이 왔네.
자, 이제 시간 체크 한번 다시 들어가시고.
14분 남았.
14분 남았네. 근데 두 팀 남았어요, 두 팀. 두 팀. 아, 그래도
소주 한 병 다시 들어갔습니다.
야, 근데 이거 진짜 생으로 이렇게 다 기다리는구나.
예.
그럼요.
생입니다, 저희. 진짜 야생 길바닥 버라이어티 진짜. 아유, 진짜 계획대로 들어가나? 아, 아이고, 이거 계획대로 안 되네. 8시 56분이 돼버렸네.
아이고, 3분이 오버되겠네. 계획을 다시 짜셔야겠어요.
예, 예.
이제 와서 계획을 다시 짜요.
아유, 뭐.
점심만 먹고 튀었어야 됐어.
아이고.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정말. 저희예요. 저희입니다.
드디어
야, 갑니다. 가요. 자, 갑시다. 맛있게 드세요.
아까 뵀던 분인데 이미 얼큰하신데요.
오. 아. 자, 그러면은 주문을 쓱 한번 해볼까요?
아직 안 했어요?
아예 해야지요. 사장님.
저희 일단은 기본적으로만 갈게요. 파막창 먹어봐야죠. 파막창 3인분. 네, 소막창 3인분 하고요. 그리고 뒷고기 먹어봐야죠. 뒷고기 3인분. 그리고 껍데기도 일단 2인분.
아, 맛있겠다, 여기.
파막창.
여기에 뭐가 들어갔어?
된장찌개 졸인 맛 난다.
너무 예쁘게 생겼다.
액젓이 좀 들어가네요, 갑자기.
와.
파를 어떻게 넣으신 거예요?
이게 저희가 원래는 훨씬 파의 향기하고 이런 게 좋겠다 싶어서 이게 초벌구이 한번 해가지고 나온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약간 색깔이 벌써.
치즈가스 약간 그런 느낌처럼 생긴 게 그렇게 생겼죠, 약간.
이게 생각의 전환이에요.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아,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와, 미쳐버리겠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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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근데 오늘 인간적으로 점심 저녁 너무 강력하다. 어떡하냐.
아, 막창 진짜 이거는, 아.
강력하다, 이거 진짜. 와.
아, 이거 위험하다.
위험해요, 진짜 위험해요.
이러면 진짜 막창까지 가요, 진짜. 이제 드세요, 드세요.
드셔도 됩니다.
아.
스타트, 스타트.
아야, 가시죠.
냄새가. 와.
아, 찐 나왔네. 진실의 미간. 사실 막창이 많이 먹으면 좀 느끼하잖아요.
맞아요.
질리고. 근데 이게 대파가 있으니까 안 느끼해. 와. 아, 너무 맛있다.
파가 같이 씹으니까 파에서 그 약간 그 미끌거리는 그 파가 쫙 씹히면서 수분감 살짝 나오면서 그거랑 이제 바삭하면서 쫄깃하면서 아삭하면서.
네.
아니, 파는 왜 이렇게 맛있지?
저는 대구에서 먹었던 것보다 맛있는데요?
아니, 파는 왜 이렇게 맛있지?
와!
아, 근데 막창이 하나도 안 질겨.
아니 이게 뭐예요 지금? 잠깐만요.
이게 얼마나 부드러우면 파보다 막창이 먼저 넘어가.
네, 파만 남아요, 파만.
아니, 이거는 이렇게 안 자르고 통으로 해도 이렇게 뜯으면 뜯길 것 같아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통으로 먹을 수 같아.
이런 식감은 정말 이거 사기예요, 사기 이거. 말이 안 돼요.
이게 대파 때문에 더 부드럽나?
막창에 이게 무슨 짓을 해놓으신 걸까요, 이거 진짜.
네.
근데 이제 두 점 찍는 거는 안 돼.
아유, 안 된다. 아유.
살을 빼도 막창이 진짜 실해. 와, 막창이 맛있는 거였네요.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이게?
끝났어. 이렇게 먹었는데 9시 40분밖에 안 됐어요.
진짜 빨리 먹었다.
아니, 그래도 식사 시간이 줄 선 시간보단 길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너무 빨리 먹었나?
그러니까요, 우리가 구이를 이렇게 빨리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좀 천천히 먹읍시다, 우리 진짜로. 성숙한 어른처럼.
아, 저 이런 거 진짜 되게 창피해요.
아, 나 창피해. 나 너무 빨리 먹었어, 지금.
대화하면서 먹읍시다.
천천히 먹을게요, 천천히.
저기 두 장씩 드시던데.
그걸 또 보셨어요?
그래서 난 이 비주얼이 되게 생경스러워가지고 지금.
아, 소는 멸치나. 아, 네.
내가 소막창을 안 먹어봤나?
근데 대부분 잘라서 나오잖아요. 아,
그쵸.
대부분 곱창집이 판매하는 무쇠판에 하는 곱창집 가면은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조금씩 이렇게
모둠으로 나와서.
그쵸.
또 거기에 조금씩 조금씩 나오죠.
그러네. 내가 그래서 지금 이게 얘가 좀 어색하네. 넌 돼지 막창을 많이 먹어봤으니까.
네. 되게 큰 거를 처음 보셨구나.
네 번째 위라고 하네요. 이거 막창 자르는 재미 되게 재밌어요.
그래요?
네.
커팅식인데? 아, 이게 잘라놓으니까 이제 뭔지 알겠네.
알겠죠? 이제 알겠죠?
아, 그래, 이거네, 이거네. 잘라놓으니까 약간 그 오리고기 같기도 하고, 바베큐 같죠, 약간.
아, 층이 좀 다른 느낌이긴 하네요. 그죠?
아유, 맛있겠다.
저는 개인적으로 소막창은 <clears throat> 제가 너무 좋아해요.
일단 아, 진짜요? 아, 그럼 먼저 드셔보세요.
역시 돼지 막창은요, 우리네 삶 같은 느낌. 소막창은 성공해서 약간 고향 온 느낌.
아, 오케이.
아,
아, 완전, 완전 이해됐어. 오케이. 입력됐다.
와우.
진짜 담백해요. 진짜 이 소막창 먹잖아요? 살 안 찔 것 같은 맛이야.
와우.
너무 담백해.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우리가 그 소곱창집에서 먹었던 거랑 좀 다른데?
달라요? 숯불로 구우면 이런 맛이 나는구나. 그냥 뭔가 그 원래 고소한데 고소함을 조금 더 끌어들이는 느낌. 이 숯불이.
항상 무쇠에 구워진 소막창만 먹다가 이렇게 숯불에 구운 거 먹어보니까 저는 이게 강추네요.
네.
이게 숯불에 구우면 이런 맛이 나는구나. 이게 있잖아요.
와.
식감으로 따지면은
와, 드디어, 드디어. 와, 근데 분량 너무 좋다.
너무 좋아요.
양파랑 싸먹는 것도 맛있어요.
소라는 동물은 전생에 뭐였길래 이렇게 모든 거를 다 이렇게 맛있게.
모든 걸 다 주고 가네요. 오, 느끼한 맛이 없이 고소한 맛만 이렇게 남는지 몰라요.
되게 담백해요. 그냥 깔끔한 맛.
큰일이네. 근데 이것도 진짜 무서운 맛이네. 큰일 났네요, 이거.
아, 소막창을 이렇게 먹었는데 뒷고기가 맛이 날까?
그러네.
좀 궁금하네요.
아이, 왜 이게 뭔 소리야.
되게 두껍다.
삼겹살 아니야, 이거? 삼겹살 아니야, 이거?
네.
이렇게 만들었어.
아.
아니, 뒷고기라고 해야 알지, 뭐 그냥 보면 여느 돼지고기랑.
나 삼겹살인 줄 알았어. 두꺼운 삼겹살.
이게 어느 부위인가요, 정확히?
아, 볼살이랑 항정이랑?
삼겹살인 줄 알았어.
네.
두꺼운 삼겹살. 이 위에 뿌려진 게 후추겠죠?
네, 후추 뿌려진 것 같고. 근데 고기 색깔로만 봤을 때는 너무 훌륭한 고기 아니에요?
나도 삼겹살인 줄 알았다니까, 그냥.
아, 뭐 색깔도 너무 예뻐. 초록색, 흰색, 빨간색. 자, 뒤집어 볼까요? 고기가 좀 도톰한 편이어가지고.
아, 우와.
와우!
목살 같네, 진짜.
그쵸? 약간 목살 같죠?
야.
아, 또 보는 거 보니까 또 매력적이네, 이게. 아, 근데 이게 순서를 잘못 나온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거가 앞에 강력했어가지고 맛이.
전 미리 얘기할게요. 그냥 별로면 그냥 한 점만 먹을게요.
아, 오케이. 이 뒷고기 잘못 먹으면 누린내도 되게
아.
아, 맞아요, 맞아.
세게 나고 엄청 질겨.
맞아, 맞아.
아유, 맛있게 생겼네. 아, 야, 요거 냄새 나면 끝인데 이거.
어때요?
아니, 튀김이
어?
완전 녹아.
왜, 왜, 왜?
엄마.
진짜 거짓말 아니고 올해 먹은 돼지고기 중에 제일 맛있어요.
우와, 이 뭐야 이거?
아우, 수불량해. 어우.
아니 이 작은 고기 안에 무슨 다양한 맛이 이렇게 많이 나? 너무 놀랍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이거?
살코기가 약간 잘 익은 장조림의 결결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 아니에요?
그래, 막 소고기.
응. 네.
그리고 왜 돼지에서 토시살 맛이 나지?
엄마? 부드러운 장조림.
어?
비계만 먹었는데 왜 느끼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거 하얀 거 비계가 아니네 이게.
어.
항정살 씹는 그 아삭, 아사삭, 아사삭.
하얀 부분은 진짜 젤리야 젤리.
약간 갈매기살하고 비슷한 느낌이라고 갈 수는 있어요.
맞아요. 갈매기랑 토시랑 좀 약간 비슷해.
근데 훨씬 부드럽고 덜 익었나 싶을 정도로 너무 부드러워갖고 했는데 익은 거야.
거야. 익었어, 익었어.
예. 내가 진짜 뻥 치고 배불러 뒤지겠거든요? 근데 들어가.
저는 방송가 날라갔다니에요. 이게 비계가 아니었어.
<laughs> 야, 이거 지금까지 이거 뒤로 빼돌린 사람들 다 술값 차야 돼. 다 술값 차야 돼.
이게 뭐야?
콩가루 아니에요?
아니 이게
이거 그거 아니에요? 떡 아니에요? 떡?
아 백설기 이렇게 너무 두꺼운데? 절편 같기도 하고 약간 백설기 같기도 하고.
이거는 아까 사실 소막창이랑 거의 비슷한 거잖아.
아니 그거보다 더 두꺼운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와 진짜 두껍다. 와.
약간 위가 좀 인절미 같아요. 인절미. 인절미 떡 굽는 것 같아요.
맞네. 아 거의 절편 수준이야 이거.
근데 약간 간장 냄새도 나면서 단내가
왜 단내가 뭔가 갑자기 훅 단내가 있었었는데?
나.
약간 매실?
양념, 약간 간장 냄새도 살짝 나는 것 같은데 이게
약간 과일로 그럼 조금 단맛을 냈을까요?
청은 무조건 들어갔을 것 같아.
그래서 약간 이 고기가 이게 부드러운 건가요? 껍데기가?
와, 진짜 두껍다.
껍데기 드셔도 돼요.
네?
네네.
아, 하는 느낌으로. 아.
어때, 어때? 어때, 어때?
와, 껍데기 진짜 맛있는데?
와, 냄새는 최고인데요, 진짜? 냄새 미쳤는데?
아, 이거 너무 맛있는데? 이게 양념이 이게 뭐지?
와, 양념이.
그러니까 내가 먹었는데 아, 왜 껍데기에서 소갈비, 양념갈비 맛이 나지?
완전 육장. 간장에 조청 넣나 봐. 좋은 것 같아. 그쵸? 과일 들어간 것 같아, 과일.
근데 심지어 이렇게 두꺼운데도 막 너무 질기거나 이런 느낌이 없어.
아, 진짜 배불러 죽겠는데 계속 들어가.
어? 우리 먹는 거 있잖아요. 양파 들어가고 해가지고 달짝지근하면서도 짭조름한 그거야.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응?
이 집은 뭐 막창 먹으러 왔다가 껍데기 먹으러 온 집이 아닌 것 같죠? 다 메인이에요, 다 메인.
아니, 후보 선수가 대충 맛있어야 되는데 너무 선발처럼 맛있으니까.
이러면 안 된대.
이 집 뭐야? 뭐 하는 집이야?
이 정도면은 줄 설만 하죠?
정말 약간 뭐 하나 내가 꼬투리 하나 잡는다는 <laughs> 생각으로 들어와서 먹었는데, 아, 진짜 처음부터 끝까지 아, 줄 설만 하구나. 줄 선 보람이 있다.
자, 그러면은 one pick 메뉴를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고민된다.
아, 저는 그래도 파막창으로 하겠습니다.
아하. 저도 파막창. 파막창은 진짜 여기 아니면 못 먹을 것 같아요. 진짜.
사실 뭐 저도 여기저기 식당을 많이 다녀봤지만 돼지 막창과 소막창을 같이 파는 데는 대단한 자신감 아니면 못 하거든요.
맞아.
네.
그럼 우리 줄 서는 식당의 one pick도 파막창.
네.
자, 저희는 줄 서러 가시죠.
줄 서러 가라고?
예.
네.
어디를?
3차 가야지.
3차요?
3차 얘기 못 들으셨어요?
아, 박세네요. <laughs>